아! 아! 이럴 수가! 안 돼?
여보 어떻게 됐어 그래서?
아, 지금. 아, 큰일 났어요.
이거 왜?
이거 팔지?
진짜, 이거 어떻게 큰일 났어요. 버전이 달라가지고 못해요.
여보? 그렇게 하고 여보 애들 손 씻으려면 오라 그래도 돼.
초대를 못해요. 버전이 달라가지고.
오라 그러고
아니야, 버전이 다를 수가 있어. 똑같은 건데.
거기 클럽하우스?
봐봐요. 제가 초대하려 했거든요.
아 그래요? 근데 거기 화장실 깨끗하나?
인터넷 연결이 안 돼서 그런 거 아니야? 아, 로컬 통신인데 그냥?
그리고 여보 그거 해야지. 그거 내가 아까 말한 거 사와야지. 그리고 여보 밥 공기도
어?
있을 거야. 어, 없으면 작은 거 그냥 앞접시 할 만한 거.
너 너무 급해.
어, 넉넉히 사.
저거 저거 저거.
아니 차 가져오시면 PX 가보셔도 괜찮은데.
7.1?
술이 살 게 있나? 와인 이런 거는 안 드시죠?
아, 예, 예, 예. 아, 저는 그냥
안 드시죠?
아, 소주, 소주.
소주지, 소주.
소주, 소주.
소주 내가 김치냉장고에 차갑게 해놓은 거 있어.
가만있어. 이거를
새하시 확실하게 돼 있는 게 있어.
제가 놀러 갈까요?
그게 아니라
있어. 여기 바로 있는데.
이걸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을 텐데.
아, 진짜요? 내가 알아. 그거. 알림 목록에 내가 떴는데.
아, 아, 오늘 야구 안 하는 날이지? 참.
이건 어느 세상에
아니, 이게 해볼래?
카라멜 저거야.
이거 나왔다고 주세요. 꺾어.
꺽 업데이트.
소프트웨어 다운로드.
너무 안 해갖고 업그레이드가 안 돼.
난 열어놓고 있을 거. 이쪽 뭐 어디 갔다 올게요.
너 마음이 급해. 노아야, 좀 급한데 가만히 있어봐봐. 너무 급하면 안 돼. 될 일도 안 돼.
저 그냥 어디 갔다 올게요.
어디 갔다 올 거 어디 갔다 올 거야.
될 일도 안 돼.
아, 개표가
될 일도 안 돼. 될 일도 안 돼.
될 일도 안 돼.
잡초 좀 뽑고 있어요.
우리 딱 맞아. 너무 좋아.
잡초도 뽑고 있대.
우리 상황 딱 맞아서. 우리.
잠시만.